9월 19일 유초등부 영상 예배 드리겠습니다. 묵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날, 우리 친구들 주의 날을 기억하여 영상 예배로 드릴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또 연휴로 추석 명절을 끼어서 우리 친구들 각자의 친척집이나 또 할아버지 할머니 댁을 방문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은 주님의 날이 오니 시간을 쪼개서 이 영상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믿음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의탁드리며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높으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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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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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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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이정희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 가운데서 오늘도 저희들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시기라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예배 자리로 인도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또 주일에 다른 곳에 가지 아니하고 또 주님을 사모하며 이 예배 자리를 또 기억하여 또 예배를 참석할 수 있게 아버지 하나님, 저 우리 친구들에게 믿음을 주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쪼록 우리 친구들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힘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어서 속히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또 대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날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또 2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셔서 또 온 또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또 학교에 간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도 붙들어 주시고 또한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늘 즐거움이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부모님의 모습에서 우리 친구들 또한 오히려 부모님들을 위로하고 부모님께 즐거움이 되드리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제 추석을 통해서 또 이렇게 먼 곳에 또 가는 친구들도 있고 또한 아버지 많은 친척들을 만나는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 친구들 믿음의 친구들로서 예의를 갖추고 또한 모든 또 형제랑 또 만날 때 즐거움을 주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안전하게 또 다녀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또 이제 2학기를 맞이해서 또 새로운 공과도 받았습니다. 이제 받게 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주일날은 주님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에 귀 기울이고 또 주중에는 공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사랑하시는 목사님 귀한 하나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집중해서 그 말씀을 마음에 꼭 새겨서 또한 한 주 살아갈 동안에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목사님 기도하시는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앞으로의 모든 사역 위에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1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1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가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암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니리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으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예, 친구들 여러분들, 또 이번 주에는 명절이 있어서 벌써 또 이렇게 오늘 고향에 간다고 하는 그런 친구들도 연락을 받았어요. 아마 지금 내려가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잘 좋은 명절 되고 또 어제 이렇게 못 본 친구들 또 볼 수 있어 너무 감사해요. 예, 오늘까지 공과를 교회에 와서 받아가기로 했는데 또 오는 친구들도 있고 또 사정이 생겨서 못 오는 친구들은 이제 다음 주에 또 우리 선생님과 함께 직접 집에 방문해서 함께 공과를 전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어요. 네, 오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나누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 어때요? 부모님의 사랑이 늘 느껴지나요? 요즘에는 친구들마다 그런 것들도 많이 다르더라고. 우리 부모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해, 그렇게 감사하고 만족하는 친구도 있는가 반면 어떤 친구들은 늘 불만과 짜증 있는 아마 그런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랑이 없는 게 아니라 다르게 전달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그래요. 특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더욱더 특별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잘 보이고 느껴지는 친구도 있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불만과 짜증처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나에게 관심도 없는 것 같아, 그런 마음들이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 좀 같이 좀 잘 새겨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친구가 육아 일기가 아니라 인형 일기를 쓴 거야. 육아 일기가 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보면은 엄마들이 대부분 아기들을 이제 낳아갖고 그 아기가 어떻게 자라는가 그 일기를 쓰는 그런 육아 일기가 있어요. 혹시 그런 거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근데 인형 일기를 쓴 거예요. 이 친구가 얼마나 인형을 좋아하는지 자기가 인형을 사서 매일 어떻게 뭐 관리하고 막 이런 거를 매일마다 일기를 쓰는 거야. 네.
자, 이 친구는 어때요? 이 인형을 사랑해요, 안 사랑해요? 너무나 사랑해서 일기까지 쓰죠. 예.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세상 창조했을 때부터 인간의 역사를 쫙 기록해왔어. 그런 거 보면은 하나님의 관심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성경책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까지 주실 정도로 사랑을 하셨잖아요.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단순히 보이지 않는다고 그 사랑이 없다고 말하면 안 되겠죠. 육아 일기든 뭐 아기 인형의 일기든 간에 관심이 끊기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오늘도 우리를 향한 관심이 끊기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호세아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 땅에서 불러내어서 자기 백성 삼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냐고요? 그거는 상징으로 대표로 보여주는 거예요. 역사에서 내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 보여주는데 이제 우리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그 이스라엘 민족의 사랑을 그대로 받는, 믿음으로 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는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이스라엘 민족들 오늘 우리들을 그 죄악에서 불러내었는데 문제는 그 사랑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예, 그렇죠. 우리 친구들 아마 말씀을 아는 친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로 또 메추라기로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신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아마 말씀을 통해 들었을 거예요. 무려 40년 동안이나 하나님 그렇게 하셨대요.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너희들을 버리지 않고 얼마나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뭐라고 표현하면 사랑의 줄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의 줄로 이렇게 다 묶고 있어요. 그런 게 좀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관심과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사랑의 줄로 이렇게 묶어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비록 우리 코로나로 자주 대면하지 않지만 만났을 때 우리 친구들 어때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거 좀 느껴지나요? 보이진 않지만 우리 친구들을 향해서 기도도 하고 또 때로는 문자와 전화를 통해서 연락도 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또 선생님의 사랑이 아마 좀 전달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주에 가면은 우주 비행선도 있지만은 비행사가 이렇게 우주를 나는 그런 장면이 있죠. 근데 여기 보니까 뭐가 보여요? 뒤에? 줄이 보이죠. 이 줄이 되게 중요해요. 이게 산소도 연결하고 만약에 이게 딱 끊겨지면은 우주에서는 공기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없이 날아간대요. 그런 거 알죠? 과학계. 그래서 우주 비행사가 만약에 이게 귀찮다고 이게 자꾸 걸리적거리는데 이거 끊고 그냥 내가 하겠다고 딱 끊으면 어떻게 될까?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바로 그와 같이 하나님 우리와 사랑의 줄로 이렇게 연결해야 하는데, 아, 나한테 너무 관심 갖지 마요. 교회는 왜 맨날 나한테 연락할까? 하면서 이런 관심에 대해서 딱 끊는 순간 싹 날아가는 거야. 생명을 잃어버린다는 거지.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연결된 이 사랑의 줄이 어떤 친구들은 너무나 감사하고 기쁜가 하면 어떤 친구는 그것이 너무나 나를 간섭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탁 끊는 순간 생명이 끝난다는 거. 우리 친구들 이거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로 연결된 이 사랑의 줄은 절대로 끊을 수 없고 우리가 임의로 끊으려고 하면 생명을 잃어버린다는 그러한 말씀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생명의 줄, 사랑의 줄을 끊으려고 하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유혹이 너무나 많이 있죠. 뭐 세상에 돈도 있고, 뭐 게임, 우리 친구들 게임하느라고 하나님이 자꾸만 부르는데도 다른 생각하기도 하고, 또 내 꿈을 위해서도 교회를 멀리 떠나버리는 그런 친구들, 사람들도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이 보기에는 좋지만 결국은 내 생명의 줄 끊어버리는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잊지 않기를 바라요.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의 팔로 넓게 열고 빨리 오라고 그렇게 환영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예수님 안으로 늘 항상 들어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혹시라도 마음이 멀리 떠나고 또 그동안 예수님을 잘 생각하지 못했던 친구들, 오늘 영상 예배가 기회가 됐을 때, 아, 그렇지, 내가 또 어떻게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교회를 생각하지 않고 그랬는가, 그랬다면은 얼른 돌이키는 그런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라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하나님은 언제나 기회를 주세요. 이 기회를 주셨을 때에 우리 친구들이 다시 마음을 돌이켜서 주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신다고 얘기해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관심 있을 때가 좋은 기회예요. 예, 사랑이 멀리 떠나면 그 관심조차 없어진대요. 그럼 너무나 슬프겠죠. 예, 우리 친구들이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에 관심이 있는 것은 너무나 복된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 순간에 그것마저도 없게 되면 고아처럼 버려지는 그러한 그런 놀라운 무서운 그런 말씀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다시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 또 우리 예배에 대한 그런 열심, 그런 것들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아까 전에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잠깐 사진을 보면서 옛날에 이렇게 모여서 함께 찍은 것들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런 시절이 지나간 것에 대해서 안타까운 얘기 잠깐 했어요. 그래요. 언제나 그 기회가 계속 오는 거 아니라는 거. 우리 친구들 어때요? 예, 추석이든지 또 뭐 여름 성경학교라든지 와 교회에 모여갖고 막 게임도 하고 놀고 그랬는데 올해는 그런 거 못했죠. 예, 항상 매년 그런 것을 할 줄 알았는데 사람에게 언제나 그런 기회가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예배의 기회가 있을 때 열심히 잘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것마저도 기회를 놓쳐버린다면 참 우리에게 얼마나 슬픈 일이 될 수밖에 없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 말씀을 잊지 말고 깊이 간직할 수 있기를 바라요. 또 한 가지는 사랑의 줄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사랑의 줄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아까 말씀했지만 그 줄을 내가 귀찮다고, 나 간섭받는 거 싫다고 끊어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 생명을 잃어버리는 아주 어리석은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줄이 있다는 것에 우리가 감사하며 나가야 돼요. 자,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랑, 영원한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언제나 하나님, 내가 사랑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너무나 짝사랑을 한다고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언제나 짝사랑하는데, 짝사랑하는 그런 친구들 혹시 아나요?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에 같이 반응할 수 있는, 요즘에 그런 말 있죠. 리액션. 가만히 있는 거 아니라 리액션 할 수 있어야 돼. 아, 하나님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그럼 내가 예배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리액션을 할 수 있는 우리 개성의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이 말씀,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예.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언제나 영원히 계속해서 이끌어주시고 그 사랑의 줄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담대하게 믿음 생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같이 한번 이 말씀 해볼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의 줄로 붙잡고 계시는 것을 믿나요? 아멘. 예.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를 용서해 주시며 구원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나요? 예, 믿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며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나요? 예, 그렇죠. 이번 한 주간 또 추석 명절이지만 멀리 간다고 해도 거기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계시다는 거예요. 목사님도 예전에 이제 외국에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외국에서 공부할 때 야, 한국에서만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많이 경험했어요. 하나님은 정말 어디나 계시구나. 어디서든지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 그런 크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기억을 하고 이번 한 주간 또 그래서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 비록 이렇게 얼굴 대면하지 못하지만 마음이 계속 통하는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참 그게 감사해. 얼굴 못 보지만 그 친구들 아, 이 친구 이렇게 생활하고 있겠구나. 그런 것들이 느낄 때가 있어요. 이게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이러한 믿음 안에서 또 신앙생활함으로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의 줄로 인도받고 또 혹시 잘못한 것이 있다면 속히 돌이켜 열심을 다시 낼 수 있는 우리 개성의 친구들 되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clears throat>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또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이 하나님의 사랑의 줄이 우리를 늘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믿고 늘 항상 살아가면서 이 사랑을 잘 많이 풍성히 경험하는 복된 우리 친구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코로나 기간 가운데 참 우리가 모여서 또 얼굴 자주 보지 못하는 그런 힘든 상황이지만 그럴지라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은 개성의 유초등부로 하나됨을 믿고 항상 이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선생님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께서 함께 하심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또 말씀을 생각하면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무엇의 줄로 이끌어 주신다. 예, 오늘 무슨 줄로 이끌어 준다고 얘기했죠? 아마 다 알 거예요. 아는 친구들은 카톡에 답을 남겨주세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무엇을 해라? 무엇하라.
아는 친구들은 답을 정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주간 광고를 한다면은 오늘까지 공과를 받으러 또 교회로 오라고 목사님 광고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까지 이따 1시까지 이제 오는 친구들은 공과를 받아가고 또 교회에 직접 오는 친구들을 향해서는 특별히 또 상품권을 따로 주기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또 교회 모든 친구들은 또 그에 맞게 다음 주에는 이제 집에서 받는 걸로 하고 공과를 받은 친구들은 이제 그 다음 공과부터 또 하셔서 이렇게 인증사 사진 그대로 방법은 똑같아요. 해서 보내주시면 또 상품권이 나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또 한 주간 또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또 건강하게 또 다음 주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